우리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ravo My Life 고선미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나는 이제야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다. 인생에 있어 아름답지 않은 시절은 단 한순간도 없다는 것을. 모든 인생의 축제의 날은 바로 지금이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laughs> 많이 읽어봤음직한 그런 말이죠. 인생에 있어 아름답지 않은 시절은 없다는 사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빛나는 내 인생의 행복한 순간임을 우린 너무 무덤덤하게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인생의 축제의 날은 바로 지금 내가 있는 이곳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늘 가슴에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Bravo My Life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서울메디컬그룹 단독 제공입니다. 자, 서울메디컬 그룹의 내과 전문의십니다. 한경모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laughs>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죠?
예, 잘 지냈습니다.
네. 자, 오늘 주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은요?
네, 오늘은 그리스도의 고난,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이지요.
네.
죽음이라는 거는 사실은 슬프고 비참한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단 한 사람, 그리스도의 죽음은 이것은 향기롭고도 아름다운 죽음입니다. 알고 보면.
네.
네, 그래서 죽음을 얘기하지만 깊은 속에서는 뭐 절망적이거나 뭐 그런 톤보다는 사실은 우리가 굉장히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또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건가.
네.
그렇게 역설적으로 그런 톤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근데 고난 자체를 얘기하기 전에 그 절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기.
네.
그러니까 이제 고난 주일이다, 종려 주일이다, 그다음에 부활절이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절기를 지킨다는 그런 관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것이 이제 그 절기라는 것이 성경에 있죠, 분명히.
그렇죠.
그러니까 절기라는 거는 명절이라고도 할 수 있고 잔치라고 할 수 있고 피스트가 절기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한국어로 말하면 뭐 설날, 추석 이런 것이 바로 명절이고 절기이죠.
그렇죠.
근데 유대인들에게도 구약에서 준 특별히 레위기에서 그 율법과 규례를 주실 적에 이 절기에 대해서 지키라고 한 그 절기들이 여럿이 있어요.
네네네.
그 중에 하나가 전에 우리 얘기했던 희년, 50년 만에 돌아오는 1년 동안의 절기인 희년도 있고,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안식일을 지키는 거, 이것도 일종의 절기라고 할 수 있죠.
네네.
자, 그래서 그 레위기에는 대표적으로 첫 번째 절기가 한 해의 첫 번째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예, 그 다음에 이제 무교절이라는 것도 유월절과 함께 붙어 있는 거지만, 그다음에 초실절이라는 것도 있고 오순절이라는 것도 있고 나팔절도 있고 속죄절, 장막절 이렇게 계속해서 절기들이 있어요.
예. 네.
지켜야 되는 절기들이.
네네.
그래서 그 당시에 구약 시대에 어쩌면 지금 유대인들이 아직까지 이런 걸 지키고 있을 거라고 알고 있어요. 율법과 규례를 유월절부터 시작해서.
유월절도 그렇고요. 예. 오순절도 그렇고. 예.
예, 그래서 유월절은 우리나라 말하면 설날에 해당되는 그 거룩한 달력의 첫 번째 시작되는 유월절이 유월절입니다. 예.
네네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그러면 이런 절기들을 지금 지켜야 되느냐 이런 겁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부활절을 절기로 지켜야 되느냐 이런 문제죠. 예. 그런 걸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네네네. 당연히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키려면 다 지켜야 돼요.
아, 율법적으로 봐서는 그렇지만.
율법적으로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율법이라는 것은 99가지를 지키다가 하나를 못 지키면 안 지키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지키려면 철저히 지켜야 되는 거죠.
네.
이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저희 딸이 이제 그 동부에서 대학을 다닐 적에 처음에 이제 기숙사에 묵었는데 일단 같은 방에 있던 저 유대인 여학생이 있었어요.
네. 어허, 유대인.
1년 동안 같이 이제 한 방을 쓰게 됐는데, 근데 그 유대인이 좀 독실한 유대인인지 토요일이 그러니까 안식일이 되면, 그들에게 안식일이 되면 테레비를 못 켜는 거예요.
네네. 어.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친구인 우리 딸에게 좀 테레비 좀 나 대신 켜달라.
그렇게까지 철저하게 하는군요. 음. 어머나, 어머나.
예. 그러니까 이거 뭡니까?
<laughs> 완전 율법에 매인 거죠.
그렇죠. 그것은 진짜로 율법을 지키는 것도 아니고 안 지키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다는 거죠.
그냥 매여 있는 거죠, 거기에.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되는 것은 구약의 율법은 지키라고 주신 거예요, 구약 시대에는.
그렇죠.
그렇지만 사실은 그것은 하나하나가 모든 절기가 유월절은 그리스도의 죽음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초실절은 부활입니다.
음.
첫 번째 열매란 뜻이죠.
네.
오순절은 우리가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신 걸 알잖아요. 이제 그런 의미가 있고, 나팔절은 주님이 오시기 전에 부는 나팔절, 그 다음에 속죄절, 유대인들이 회개하는 속죄절이 있고, 장막절은 이제 그 유대인들이 그 출애굽해 갖고 광야 생활에서 장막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지키는 게 장막절.
네네네. 오순절 다락방. 네. 어허. 음. 네. 네. 장막절. 아하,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에 또 시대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절기 하나하나가 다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사실은.
네.
그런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와이 사진 결혼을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네, 사진만 보고 <laughs> 결혼하는 거.
그러니까 예, 사진을 보고 결혼해갖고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진짜 신부가 배를 타고 하와이를 도착했는데 여전히 사진만 보고 있다면, 그러니까 이런 유월절 모든 절기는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의 사진이고 예표인데 실제가 오셨습니다.
예. 음. 음흠. 네.
실제 절기이신 그분이 오셨어요.
네.
예. 그런데 여전히 그 절기를 지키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가야 되고 그분이 우리의 절기가 되는 거죠.
영접해야죠. <laughs> 예. 음흠.
잔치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적용을 해야지 오늘날 우리가 절기를 지킨다.
음.
그러니까 지키려면 다 지켜야 돼요. 유월절 지키고 철절 다 지켜야 돼요. 왜 한 가지만 지킵니까? 안식일을 지킨다는 건 똑같은 의미죠. 우리가 오늘 안식일을, 토요일 안식일을, 사바스를 지키고 그날에는 뭘 못하고 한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날짜를 지키는 데서 오늘날 우리가 은혜 시대, 신약 시대는 이것이 살아있는 인격이신 그리스도에게로 모두 돌아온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날짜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인격의 문제고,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안에 있을 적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누릴 적에는 우리에게 안식이 있는 거고, 아무리 안식일을 지키고 뭐 어디 안 가고 뭐 <laughs> 조심하고 다 해도 안식이 없는 겁니다.
음흠. <laughs> 네.
그런 거를 절기에 대한 이런 말씀을 먼저 드려보면서, 고난에 대해서 이런 게 있어요.
네.
고난하면 뭐가 생각나냐면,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때가 되면 어떤 나라에서는 그 십자가를 실제로 지고 <laughs> 그리스도의 고난을 갖다가 생각하기 위해서 체험하는 그런 얘기를 들어봤어요.
네. 체험해 보는 거죠. 느껴보는 거죠. 예.
필리핀인가 그렇던 신문에도 본 적이 있습니다.
음.
특별히 카톨릭에서는 그러는데 금식을 합니다.
어허.
금식 아주 안 먹는 것도 있지만 최소한 이제 카톨릭 국가 남미 같은 데서는 그 고난 주일 동안에 고기를 안 먹어요.
음. 뭐 여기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기서 그렇습니까? 예. 근데 생선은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좀 동참해 보자, 그 좀 느껴보자, 좀 묵상하는 시간을 갖자 해서 금식하는 사람도 있고 고기를 안 드시는 분들도 있고 나름대로 자기와의 약속이니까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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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것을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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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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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 금욕하고 이제 그 고난을 느껴보기 위해서 그렇게 고난주일에는 그렇게 경건하게 지내본다.
네. 맞습니다. 음,
이제 그러는 거겠죠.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브라질의 카나발 같은 것도 사실은 유래가 그런 데서 왔다 그래요.
아하.
사육제라 그래서 이런 고난주일에 오기 전에 사육제 하나 또 잔치를 벌이는 거죠.
네.
그것이 오늘날에는 광란의 브라질 리오데자네이로의 까나발이 된 거죠.
네. 그렇죠.
좀 이상하게 흘렀지만 어쨌든.
예.
그렇지만 지금 다시 말씀드리는 거는 이 절기의 의미는 오늘날 우리 신약 시대에는 그걸 지키는 그 절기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잔치에서 누리는 것이 바로 절기라는 거죠.
음. 그렇죠. 절기를 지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게 아니고 절기를 지키는 것이 오늘날에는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로 잔치로 바뀌었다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잔치의 실제가, 절기의 실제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
그렇죠.
이것을 우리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네.
그렇죠. 자, 내일이면 이제 종려주일이라고 이렇게 우리 기독교에서는, 교회에서는 보내는데요. <laughs>
예, 주님이 오시고 나서는 실제 신분이 오신 다음에는 우리가 절기를 지킨다는 것이 바로 잔치를 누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네.
그리스도를 우리의 모든 것으로 누리는 것, 잔치로 특별히 함께 누리는 것이 참된 의미의 절기라는 거죠.
네.
그래서 한 가지 절기 중에 그 유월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유월절이요?
예, 유월절. 그 유월절이 출애굽기 유월절이 소개되고 있죠.
네.
성경에. 근데 이게 유월절이야말로 그리스도의 그 고난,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를 가장 잘 설명해주고 있는 하나의 그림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유월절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그 출애굽기의 사건에서 지난주에도 얘기했는데 우리가 그 십계 영화 거기도 그런 장면이 나오는 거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유월절이라는 건 어떤 스토리냐 하면 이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자신의 택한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출해내셔서 이제 홍해를 건너서 구출해내시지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러기 전에 그 애굽의 왕이었던 그 바로 왕이 그렇게 만만하게 보내주진 않았죠.
네.
예, 그래서 10번이나 무시무시한 재앙을 내리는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 십계 영화에서.
네.
근데 그 제일 마지막 그 재앙에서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심판하기 전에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집안에 머물러서 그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갖다 묻혀놓으라는 거예요.
네.
발라놓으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피를 보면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 지나간다는 말이 pass over.
네.
그게 한자 말로 유월. 이렇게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유월 넘어간다. 넘어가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걸 나중에 너희들이 이제 광야로 나와서도 계속 이 절기를 지켜라. 이걸 기억하라 하기 위해서 하나의 기념하고 지키게 하기 위해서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시작된 거죠.
유월절의 의미는 굉장히 크죠.
크죠. 많습니다.
예.
그 얘기를 지금 제가 그냥 간단하게 출애굽기에 있는 거를 유월절이 어떻게 시작이 됐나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 유월절의 의미가 어떻게 큰지 좀 쉐어 좀 해주시죠.
네.
<laughs>
<laughs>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을 증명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Passover이라고 표현을 해주셨듯이 그렇게 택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게 또 우리의 소망이고요.
그러니까 유월절이 달력에서도 제일 처음 설날의 시작이다 그 말씀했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말한 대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역사의 시작이 바로 유월절적인 체험으로 시작이 된다는 거죠.
네.
이게 처음 나오는 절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한테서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첫 번째 절기라고 할 수가 있죠.
네. 네.
근데 유월절에서 보면 이제 하나님이 그 애굽은 성경에서 세상을 예표하는 거죠. 근데 나쁜 세상이 아니라 풍성한 세상이에요. 애굽은 사실은. 그러니까 애굽에서 그 당시에 이제 나일강을 통해서 세계 4대 문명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거기는 농사도 잘 되고 굉장히 많은 걸 서출이 많은 그런 아주 풍성한 기름진 땅입니다. 애굽은 사실은 그 당시에.
네네네.
예, 그래서 세상 중에서도 애굽 세상은 굉장히 풍성한 세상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데서 이제 바로는 뭡니까? 전번에 람세스라고 옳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람세스 왕조의 그 바로 왕은 사실은 세상의 주관자를, 그러니까 사탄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상징하는 인물이죠. 예, 예, 예.
사실은. 예. 이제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에 포로로 노예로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국고성을 쌓는, 바로의 국고성을 쌓는 노역으로 참여해서 벽돌을 짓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포로로 이제 노예로서 거기서 이제 강제로 일을 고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 상태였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이 애굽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랄까 마음은 어땠냐 하면 그 세상을 완전히 심판하시는 거예요.
네.
정죄하시고 심판하시는 거예요. 한 번도 아니고 10번씩이나 그분의 무슨 무시무시한 심판이 임했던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애굽 세상에 대한, 바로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가 어떤 걸 알려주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 가운데에서 백성들을 유월시켜서 구속해서 구원해내서 거기서 이제 홍해를 건너 구원해내는데 이제 거기서 그 방법이 바로 유월절의 구속이었다는 거죠.
네. 네. 유월절에 구속으로 표현을 하시는군요.
예, 그건 구속입니다.
네.
그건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에 그 안에 있던 애굽에 있던 모든 그 집 밖에 피를 바르지 않은 집 밖에 있던 사람은 장자가 다 죽었어요.
구속이고 구원이죠. 예. 네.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면 다 죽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거지요. 하지만 그 집에 있던 사람만큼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았어요.
네.
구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는 나그네도 있었을 수가 있고, 근데 그 안에 있는 사람이 꼭 착한 사람이라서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네.
그러면 차이가 뭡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한 자들.
예, 순종인데 어떤 순종이 뭐였냐면 집에 안에 있으면서 바깥에다가 피를 거예요.
문에다 양의 피를 발라라 그러셨죠.
양의 피를 발랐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 피는 누가 보는 겁니까? 백성들이 보는 겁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겁니까?
하나님 보시는 거죠.
하나님이 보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의의 요구를 만족시키고 하나님이 그 피를 볼 적에 그냥 지나가시는 거예요. 심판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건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죠. 그 양의 피를 발랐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흘린 피, 구속의 피를 발랐고 그것은 우리를 위한 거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보고 지나가시도록 심판하지 않을수록 할 수 있는 바로 우리 용서하고 지나가시는 그런 유월한 그런 구속의 피라는 거죠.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유월절하고 신약하고 연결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번 유월절을 절기를 얘기했는데, 근데 이제 주님이 잡히시던 밤에 이제 그 기간이 바로 유월절 기간이었어요.
그렇죠. 예, 어떻게 연결해 주시겠습니까? 아하, 그렇죠.
유월절 절기 기간에 유월절을 먹는데 처음으로 그 유월절 기간 동안에 만찬을 상을 설립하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
아시죠? 이것은 내 살이니 떡과 피를 마셔라 이렇게 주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 첫 번째 성만찬이었죠. 그러니까 유월절이 성만찬으로 바뀐 거예요.
어허.
예. 그러니까 유월절이 우리의 구속을 의미하고 주님이 우리 위해서 죽으시는 걸 의미한다면 거기서 이제 만찬으로 바뀌는 거죠.
네네.
이제 그러면서 여기서 이사야서를 하나 소개하려고 그러는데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자 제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네. 네.
그 다음에 그는 도살되려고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털 깎는 사람들 앞에서 잠잠한 양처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중동에 옛날에 노무자로 갔던 그런 분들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양을 잡는 모습을 봤나 봐요.
네네.
근데 진짜 양은 그렇게 대항을 안 하는데요.
가만히 있는다고요.
예, 털을 깎든 자기를 죽이든 그냥 가만히 있다 그러죠.
<laughs>
근데 여기 이사야서에서 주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모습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그러한 양처럼, 그러니까 그건 무슨 얘기냐면 십자가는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오셔서 사람의 죄를 담당하신 것이라는 거죠.
예, 예, 예. 네. 네.
예. 그분이 바로 죄가 되셨고 심판을 받으신 거죠.
네.
우리 대신에. 예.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분이 저주가 되셨다는 말도 있어요. 죄가 되셨고 저주가 되셨다. 예.
그거는 십자가에 달리신 십자가의 의미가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십자가에 달리신, 그렇죠. 십자가에 달리신 어린 양이신 그분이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 달렸은 그분 안에 그분이 심지어는 죄가 되고 저주가 되셨다는 거죠.
그분께서 그렇다는 건 아니죠. 예. 예.
그분이 가시면류관을 쓰셨다 그랬는데 가시면류관의 의미가 저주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은 그런 죄인들만 매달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저주가 되시고 죄가 되심으로써 모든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이제 그런 모든 것을 받으셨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 수치까지 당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 피를 흘리고.
가슴이 먹먹해요.
네. 예.
<laughs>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분의 죽음은 그렇지만 순교자의 죽음이 아니고 그분은 우리를 구속하시는, 대속하시는 죽음이었는데 모든 것을 끝내신 거죠.
<laughs> 예. 네. 네.
우리의 죄와 이런 모든 것을 끝내고 옛사람 옛 창조까지 다 끝내시고 소극적인 걸 다 끝낸 죽음이었죠.
네. 네네. 그렇죠.
한 가지 거기에서 그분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이런 말씀이 있듯이 그분 안에 있는 그러한 영원한 생명의 해방이 됐습니다.
네.
죽었을 적에. 예, 그것은 아주 적극적인 방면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가 있게 된 거죠. 예, 그것은 아주 그분의 죽음에 아주 생명을 해방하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적극적인 방면도 있는 거죠.
네.
그분의 죽음 안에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전번에 우리 고선미 씨가 물어봤어요. 우리가 구속에 대해서 말하고 할 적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얻느냐.
네.
네. 그러니까 그분은 사실은 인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네.
꼭 믿는 사람만 위해서 죽으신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모든 사람이 다 구속과 구원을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렇죠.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승리하셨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네. 승리하셨다.
승리하셨다.
예, 그렇습니다.
예, 승리한 거죠. 그분은 죽으신 게 아니잖아요.
예, 그건 우리 다음 주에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얘기할 내용이죠.
<laughs> 다시 부활하신 거죠. 그래서 예, 성금요일이라는 의미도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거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정말 승리하셨다라는 표현이 저는 맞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예. 동의합니다.
네.
특별히 성경에서 그분이 죽는 게 어린 양으로만 죽은 것이 아니라 놋뱀으로도 죽으셨다고 돼 있어요.
예.
그것은 뭘 말하냐 하면 사탄에 대해서 승리하셨다는 걸 말합니다.
아하. 네.
그거는 그 창세기 처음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라는 이 약속이 이루어진 순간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순간에 사탄의 머리가 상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쵸.
사탄에 대한 승리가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전적으로 동의하고 십자가로 승리한 것이죠.
그렇죠.
하여튼 뭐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도 나에게 적용이 되고 내 것이 돼야 좋은 거 아닙니까? <laughs> 예, 그래서 그 전번에도 우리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그분의 죽음이 아름다운 죽음이고 우리를 죄를 구속하고 우리의 영생을 주는 그러한 죽음인데, 그런 죽음이 나에게 관계가 있고 적용되려면 거기에 대한 해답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아, 네. 네.
전번에도 한번 우리가 말했죠.
네.
예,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결론적으로 믿음에 대해서 조금 말씀하고, 그러니까 믿음이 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믿을 적에 그것이 나의 것이 되는 거죠.
네.
그분이 나를 대신해 죽으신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구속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지만 그것이 나를 대신해서 죽은 대속이 되고 나의 것이 되려면 그것은 내가 그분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거는
믿어야만 그게 구원이 내 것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아까 유월절에서도 그 사람들이 믿고 집안에 머물렀기 때문에, 피가 덮여있는 집안에 머물렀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지, 그거를 믿지 않고 뭐 그렇게 어떻게 구원받아 해갖고 집안에 안 들어가고 밖에 나왔다면 구원 못 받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정말.
예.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그런 피해 구속에 대한 말씀을 들었더라도 그걸 별로 믿지 않고 에이 어떻게 그렇게 구원받아 하고 믿지 않으면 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그 노아의 방주에서도 노아가 방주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자기도 방주의 가족도까지 들어갔지요.
네.
그러니까 방주는 그리스도를 예표하죠.
네.
그러니까 물의 심판에서도 그 방주가 구원을 받은 것은 모든 가족이 구원을 받은 것은 방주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지만이 그것이 나에게 적용이 되고, 그래서 믿는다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영접하는 자, 그러니까 그분 자신을 내 마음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거죠, 내 안으로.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는 우리가 영어에서는 believe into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어 들어가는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단지 객관적으로 어떤 지식적으로 믿는 그런 게 아니고 그분 안으로 믿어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분은 나 안에 들어오시고 나는 그분 안에 들어가서 하나가 되는 이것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죠.
아멘. 그렇죠.
이렇게 믿었을 적에만이 이제 그것이 그분의 유월절의 그 구속과 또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모든 것이 바로 나의 것이 된다는 거죠.
네. 아하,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이 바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해서 이것도 말씀드리죠.
네.
그럼 믿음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예를 들어서 지적인 동의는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사실로 내가 어떤 걸 안다, 동의한다 해갖고 되는 게 아니고
아는 거하고 믿는 거하고는 다르죠.
다르죠.
네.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신념도 믿음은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어떤 신념의 사나이가 나는 어떻게든지 성공하겠다. 그래서 신념으로서 한다는 그것은 믿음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신념은 자기 자신에서 나온 것이지만 믿음은 사실은 또 우리에게 들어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라고도 볼 수가 있죠.
네. 음. 네네.
그래서 우리가 믿을 적에는 안 믿는 게 불가능합니다. 사실은 안 믿어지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러한 성령의 빛비침과 계시로 우리 안에서 그것이 깨달아졌을 적에 그분의 죽음의 의미에 깨달아질 적에 우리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믿게 되는 거죠.
네네.
그럴 적에는 우리 속에 안 믿는 게 더 불가능해요, 사실은.
네.
<laughs> 그보다 네, 그런 믿음이 하나가 되는 거죠, 우리가.
<laughs> 어, 어느 목사님께서 해주신 그 메시지가 떠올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그냥 지식적으로만 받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말씀에 대한 믿음의 노와 행함의 노를 동시에 저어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을 이제 소유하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그 메시지가 떠오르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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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걸로 돌아가면, 그러니까 이 죽음과 부활은 우리 믿음의 제일 근간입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에 우리가 십자가 밑에 사는 삶이 돼야 되고 매일이 부활의 생활인 거죠.
매일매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나를 지키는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하죠.
그러니까 절기를 지키는 문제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매일이 우리는 부활 안에 있어야 되고 매일이 십자가 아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돼야 되는군요.
그러니까 그것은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 그러니까 내 자신은 부인하고 그리스도가 살고 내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의 어떠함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신약 시대, 은혜 시대에서 우리가 어떤 절기를 지키는 그 율법의 행위나 이런 절기를 따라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는 매일매일이 고난, 크리스찬이 산다.
네. 음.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그것이 바로 고난과 죽음과 부활, 십자가와 영, 이런 것을 매일 우리가 누리고 체험하는, 적용하는 그런 삶이라는 거죠.
<laughs> 네. 음. 네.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 이 십자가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지켜야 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게 바로 우리의 뭐 숙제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예.
숙제지만 그래도 축제하는 것처럼 즐겁게 누리면서 믿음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걸 누려야 되죠. 좋은 말씀입니다.
네.
그리스도의 죽음의 어떠함도 우리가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예.
그렇네요. 정말 한경모 박사님 말씀 듣고 보니까 이 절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고난 주간만 주님을 묵상하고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everyday 매일매일 주님을 묵상하고 예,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신약 시대는 더 이상 날짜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예, 참 은혜스럽습니다.
어느 날이기 때문에 어떤 걸 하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매일이 매일이 바로 그리스도의 날이고, 우리가 초대교회를 생각해 보자고요.
그렇죠. 예. 네.
그분들이 어떤 절기를 지킨 것은 아니고 매일같이, 하지만 그들이 매주일 주님의 상을 지켰습니다.
네.
주의 상은 하나의 잔치인데 그 유월절 잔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거기서 그들이 떡을 누리고 그 잔을 마시고 누리는 그 그리스도, 떡도 생명이신 그리스도고 잔은 기업이신 그리스도인데 그분을 계속 누리고 그분 안에서 잔치하는 것을 했습니다.
네.
주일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면서 일주일 내내 주님을 이런 식으로 생명으로 우리의 기업으로 모든 걸 누리는, 잔치하는, 그것이 매일매일의 생활이 됐던 거죠.
네. 네.
여전히 우리도 구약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신약 시대에, 은혜 시대에 그분을 우리가 계속 누리고 잔치하는, 예, 그러한 삶이 우리 계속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주 깊은 메시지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예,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